네, 무대 진행을 맡게 된 코러스 김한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무대 진행에 앞서 커튼콜 촬영은 불가오니 이 점 유의해 주시고요. 자, 오늘 마지막 공연을 빛내준 두 분의 소감을 안 들어볼 수가 없겠죠? 자, 첫 번째로는 이진혁 게스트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이건가요? 이건가요? 이거군요.
핸드마이크.
안녕하세요. 예, 게스트 역의 이진혁입니다. 정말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간 것 같네요. 공연 기간이 안 그래도 짧았는데 정말 제가 스스로가 되게 재미있고 즐거웠던 만큼 너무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은데, 원래 이제 사실 이 공연이라는 게 이제 관객분들이 계셔야 이제 완성이 되는 예술인데, 이 공연이야말로 정말 여러분들께서 완성을 시켜주셨던 공연이라고 저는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전에 해곡 나와서도 얘기를 했었지만 함께 이제 같이 놀아주시고 호흡해주시고 즐겨주시는 모습에 제가 이제 항상 공연이 끝나고 나면 제가 스트레스가 풀리고 제가 되게 즐거웠던 날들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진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요. 저한테는 그래서 이 공연이 마하고니였거든요. 예, 이제 이 마하고니를 떠나려니까 되게 아쉬운데 여러분들께도 마하고니였던 공연으로 기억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 자리를 빛내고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자, 다음 이종석 호스트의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하고니에서 호스트 역을 지금까지 맡았던 이종석입니다. 네, 저도 진혁이와 같은 마음이고요. <clears throat> 일단 저를 써주신, 불러주신 네오 프로덕션의 이현재 대표님, 그리고 김달중 사랑하고 존경하는 김달중 선생님께 감사드리고, 가장 가장 감사드리는 관객님들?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관객분들 자리를 채워주시고 항상 일어나서 열심히 따라 불러주시고 박수 쳐주시고, 여건은 그렇게 좋지 않지만 뛰려고 노력해주시고 소리 질러주시고 그래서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마하고니에서 여러분들이 느꼈던 그런 행복감이 이제 저희도 똑같이 매일 허리케인 속에서 불타는 존재들이잖아요.
조그만하게나마 위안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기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나 앵콜할 시간이 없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했습니다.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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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앵콜은 세 번의 골든벨 세 개로 갈 겁니다. 바로 가. 시간 없어.
커튼콜 안 했어.
여러분 이제 촬영기기 넣어주세요.
커튼콜. 잠깐만. 자, 이제 네, 죄송해요.